안녕하세요, 인테리어 골마입니다. 부산의 사직 야구장이라고 하시면 다들 아실 텐데 바로 옆에 사직 롯데 더 클래식 삼십삼 평형 현장입니다. 기본적으로 벽면하고 바닥은 타일로 마감했고 주방 상판도 세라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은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잘 둘러보셨습니까? 이번 현장 삼십 평이었기 때문에 조금 넓히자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벽이 원래 있었고요. 이쪽에 안방문이 있어서 안방으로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나와서 안방 화장실로 가는 원래 그런 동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공간이 오픈이 되다 보니까 실제로 드레스룸의 길이는 약간 줄어들었지만 뒤에는 붙박이장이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 한쪽 구석에는 로봇 청소기, 여기는 공용 부위 한쪽 구석에 로봇 청소기를 숨기면서 깔끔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이쪽에 액세서리함을 특이한 형태로 만들어봤습니다. 위에는 빗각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여기에는 이제 파티션을 나눠서 넣을 건데 저희가 주로 하는 화장대의 높이 칠백오십 위에 액세서리함을 올리는 디자인으로 만들었는데 얘를 너무 높게 만들어 버리면 앉아서 사용하기가 너무 불편한 높이였기 때문에 최소한의 높이로 서랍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작동감은 불편하지만 볼 레일로 해서 최소한의 높이로 수납을 할 수 있는 그러한 형태로 서랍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 고객님께서 굉장히 괜찮은 스툴을 하나 구매해 주셨는데 제가 앉아서 짱짱합니다. 기본적으로 높이는 사백오십이라서 일반적인 스툴 높이와 똑같고요. 이렇게 앉아도 충분히 무릎 위가 오픈이 되면서 수납까지 가능한 스툴입니다. 그래서 무게도 가벼워서 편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제는 거실로 가보시죠. 거실로 올 때 여기 이번에 아일랜드 한 켠에 디스플레이용 장을 여기도 만들었고 앞쪽에도 만들었는데 여기가 확보가 되다 보니까 드레스룸에서 나오면서 이 공간이 포인트가 될 수 있고 복도에서도 보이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조금 포인트를 줘야겠다고 신경을 좀 썼고 조금 슬림한 라인으로 만들고 싶어서 금속으로 포인트를 주고 유리잔이나 유리병 같은 제품을 올려놓았을 때 뒤에서 은은하게 실루엣이 떨어지는 그런 형태로 전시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앞쪽 한번 보시죠. 이번 아일랜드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앞쪽에 싱크대와 인덕션이 있다면 보통 뒤쪽에 서랍이 있는데 서랍 말고도 오픈 장을 만들고 하나의 포인트가 되는데 지금 식탁이 들어오지 않았지만 식탁에서 바로 꺼냈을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만들어지고 또 다른 방식으로는 디스플레이가 가능한 아일랜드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디테일 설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디테일 한번 보시죠. 여기 부분이 온전하게 가구로만 만들어져 있도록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여기 마지막 벽 부분의 마감도 가구로 만들었거든요. 근데 대부분 가구 두께만큼의 측면이 보이고 타일이 연결되는데 또 인테리어 골마 이거 넘어갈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구 넣고 빗각 처리해서 타일을 넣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디테일 설명드렸고요. 이제 두 번째 디테일입니다. 이번에 벽면에 저희가 공용 부위 전체를 타일로 마감했습니다. 복도 타일이고 주방 가구가 끝나는 부분부터 쭉 거실 한 바퀴 돌고 그 다음에 안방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오픈한 부분까지도 다 타일로 마감했거든요. 그런데 타일을 쓰다 보면 벽면의 길이가 딱 떨어지도록 들어가지가 않죠. 이런 부분에서 인테리어 디테일을 활용한다면 시공비가 조금 덜 들어가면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여기서부터 전체적으로 온장으로 마감이 되다 보니까 딱 이만큼이 남는 겁니다. 그래서 이만큼은 타일로 쪽을 넣기보다 거울로 포인트를 주면 훨씬 이쁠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온장이 끝나고 남는 부분을 포인트를 줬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 구간이 있습니다. 바로 어디냐? 여기 커튼 있는 곳. 온장, 온장하고 쪽을 넣었습니다. 잘 안 보이죠? 이렇게 커튼을 제가 걷으면 쪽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일 겁니다. 어차피 커튼이 들어가면 보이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시선에 걸리는 거 없이 마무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타일 와리를 나누는 디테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입니다. 공용 부위에 타일을 하고 줄눈을 넣으시는 인테리어 대표님 거의 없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넣으면 아주 큰 화장실이 되었구나 라고 <laughs> 생각이 되기 때문에 안 넣는 게 훨씬 더 고급스럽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넣어야 됩니다. 그러면 조금 더 튼튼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다. 하지만 줄눈을 넣을 때 이 가로선은 끊어주세요. 확실히 이 라인을 쭉 끊어줘서 가로의 긴 연장선이 거리낌 없이 연장된다는 느낌을 주도록 중간에 끊어주는 요 디테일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네 번째 디테일 가보시죠. 중문입니다. 중문이 저희가 설치하는 이유는 엘리베이터 홀에서 오는 냉기를 현관문에서 차단하고 중문에서 한 번 더 차단하고 또 소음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한 번 더 차단한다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자, 여기서 냉기가 쭉 가다가 만약에 중문이 이렇게 멈춘다면 이 옆에 틈으로 인해서 바람이라든지 소음이 들어올 겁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저희가 하나의 단을 줌으로써 단절을 시켰거든요. 이렇게 되면 바람이 꺾여 나가거나 소리가 꺾여 나가는데 조금 더 차단이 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한번 단을 줘서 꺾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타일이 이렇게 연결되고 여기서 필름이 연결되는 이 부분에 단차를 주고 중간에 실리콘으로 마감을 했는데, 덕분에 도어가 들어가게 됐을 때 타일하고 필름하고 연계되는 부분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만들어졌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현관입니다. 이번에 여기 붙박이장의 디자인을 다양한 신발들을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신발장이 만들어져 있고, 여기는 벤치 형태, 그리고 여기는 간단한 디스플레이가 가능하도록 만들었는데, 뭐 여기서 특별하게 저희가 신경 쓴 부분은 뒤에 벽면에 타일이 이렇게 있을 때 타일 줄눈하고 여기 세라믹 줄눈을 최대한 맞췄다. 세라믹은 크기가 얼마든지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타일 와리만 잘 계산해서 여기 센터만 맞춰주신다면 이렇게 심플하게 맞출 수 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부분이 아니라 여기 블록바입니다. 여기에 블록바를 쓰게 되면 에스엠피에스를 둬야 되거든요. 그 에스엠피에스를 두는 점검구를 제가 여기 아래쪽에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아직 정리는 하지 않았는데 에스엠피에스를 둘 수 있는 함이 있어 가지고 나중에 손쉽게 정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디테일입니다. 타일로 이렇게 가마 들어가고 그리고 도어가 있는데, 타일 자체가 이 도어의 스토퍼 역할을 해야 되는데 과연 그 부분의 마감을 어떻게 할까 고민이 참 많으실 텐데, 저희는 어떻게 하냐면 지금 보시면 필름이 요렇게 요렇게 가가지고 요 앞에까지 갔죠. 그리고 타일인데 이 얇은 게 뭐냐, 알루미늄 코너 비드입니다. 알루미늄 코너 비드를 타일 옆에 마감재로 두고 도어가 이렇게 닫히면서 다 부딪히면서 마감이 되고, 도어가 닫힌 다음부터는 타일로 보일 수 있도록 이 부분에 저희가 마감을 알루미늄 코너 비드로 한다. 실제로 도어하고 같은 색깔로 했기 때문에 닫히고 남는 부분이 크게 눈에 도드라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코너 비드를 할 때 저는 생각하는 부분이 이 타일보다 이 코너 비드가 한 단 뒤로 가도록 합니다. 그렇게 해야 문을 닫았을 때 타일이 가고 살짝 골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 도어가 있는 형태로 마감이 형성이 되더라고요. 얘가 만약에 튀어나와 버리면 코너 비드가 너무 도드라져서 여기 라인이 두세 개로 보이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뒤로 살짝 밀어 가지고 이 부분을 마감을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골마가 만드는 삼십 평대 아파트, 삼십 평대도 뭔가 이유가 담겨 있는 디테일로 진행이 된다. 그 부분만 조금 알아주셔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혹시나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은 댓글로 다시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번 현장 이렇게 설명 마무리하고 다음 현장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